안녕하세요. 네, 분당 청솔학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김준호 선생입니다. 오늘은 2023년 1학기 중간고사 대비를 위해서 내신 분석, 서현고 1학년에 대한 내신 분석을 해볼 텐데요. 우선 작년 1학기 중간고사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포인트를 잡고 앞으로 약 5주 정도 시간이 남았죠. 5주 정도 지금 준비를 해서 하던 거 마무리하고 이제 내신 대비, 중간고사 대비만을 위해서 5주 정도 플랜을 어떤 식의 방향성을 잡고 공부를 해서 고득점을 맞을지에 대해서 제가 명료하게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순서대로 진행을 할 텐데요. 네 가지의 주제로 잡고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가장 중요한 시험 범위와 그리고 단원별 출제 문항수에 대해서 자세하게 분석을 해봤고요. 두 번째로는 출제 문항이 중요하긴 하지만 출제 분포도와 그리고 난이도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부 문항 분석은 1번부터 끝번까지 해서 서술형이라든가 난이도별로 분포도가 어떻게 되고 시험 문제를 어떤 식으로 풀어나갔을 때 또 시험을 어떤 식으로 자세를 임했을 때에 고득점을 받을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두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총평과 적당한 <laughs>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서 그냥 여러분들하고 이제 대면이 아니니까 제가 해드리는 조언, 부탁, 꼭 잘 받고 싶은 학생들에 대한 조언이라고 제가 감히 칭했습니다. 자, 그럼 1번부터 순서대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험 범위로는요, 다항식 첫 단원부터 시작을 해서 2차 함수까지가 시험 범위에 해당되었었습니다. 출제 경향은 부교재 변형 문항이 절반 이상에 해당되었지만 여기서 유의할 점은 변형의 정도가 꽤 크다는 점입니다. 또한 교과서와 직접적인 연관에 의한 출제 요소는 없지만 교과서를 잘 풀어보고 기본 개념 이런 걸 다지고 나서 부교재 또한 변형이 될 수 있다. 단순한 숫자 변형이 아닌 부교재에 있는 문항 두 개가 합쳐져서 하나의 문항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것 명심을 하시고 봐주시면 좋겠고, 난이도의 경우에는 객관적인 문항의 난이도보다는 전체적인 학생들이 느끼는 체감적인 난이도, 즉 시간 내에 풀어야 하고 긴장감과 압박감 이런 것들을 모두 고려했을 때 중상 정도에 해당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 총평에서 출제 경향이라던가 난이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표를 보시면은 제가 아주 잘 정리해 두었죠. 네. 단원은 크게 다항식 단원, 그리고 복소수 2차 방정식, 그리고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 이렇게 세 개의 분류로 나누었습니다. 이 다항식에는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인수분해가까지 포함이 되어 있겠죠. 보시면 알겠지만 우선 큰 덩어리로 객관식이 16문항, 서술형이 4문항이 출제가 되었고요. 특이한 점으로는 복소수와 2차 방정식에서는 서술형이 출제되지 않았지만 여기 보이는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 서술형 문항 두 문제 안에 2차 방정식의 내용이 약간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0이라고 보시면 안 되고요. 절대 안 됩니다. 또한 전체적인 문항 분포를 보자면은 골고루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정 약한 단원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되겠죠. 자, 뒤에 가서 좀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원별로 출제 분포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적으로 봤을 때 다항식 파트에서도 이렇게 다항식의 연산, 그리고 나머지 정리, 인수분해에서 이렇게 나누어 보았을 때 나머지 정리가 압도적으로 많은 걸 볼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인수분해를 두 문제를 파트를 나누었는데 이 인수분해에 해당되는 문항은 오직 인수분해만 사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복 2차식의 인수분해라던가 이런 것들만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는 것들만 인수분해 포함시켰기 때문에 단순히 두 문제네 별로 중요하지 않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또한 문제 받치죠 <laughs> 여기가. 네, 사실 많은 학교에서도 많이 나오긴 하는데 복소수와 2차 방정식에 있어서는 특이한 점이 복소수 단원에 있어서 문제가 좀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오직 복소수만을 이용하는 문제가 좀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잔 계산까지 여러분들이 꼼꼼히 해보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 문제는 풀 줄 알아가 아니고 이 문제가 나왔을 때는 나는 이렇게 계산하겠다라는 거 충분히 연습을 해두셔야 됩니다. 자, 2차 함수가 가장 중요했습니다. 또한 최대 최소에서 보시듯이 세 문제나 출제되었고요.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에서 두 문제가 출제됐는데 뒤에 가서 얘기하겠지만 이 2차 함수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2차 함수의 경우에 공부도 많이 해두셔야 되고요. 특히나 그래프 해석, 그래프를 보고 식을 만들어내는 연습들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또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특히나 절대값 같은 경우 교과서나 시중 문제집에서 많이 볼 수는 없겠지만 절대값에 대해서 꼼꼼히 그러한 유형들, 가우스라던가 절대값 이런 유형들에 대해서는 철저히 분석을 하고 본인이 절대값이 나왔을 땐 어떤 식으로 풀어나갈지 명료하게 정리해두는 습관이 매우 1등급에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봤을 때 그래, 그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이제 세부 문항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부 문항 분석을 보시면 알겠지만 역배점이라던가 아니면 앞에서 갑자기 어려운 문항이 나오는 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난이도가 하, 하, 하 그리고 중으로 쭉 10번까지 총 절반에 해당되는 문항이 나왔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1번부터 10번까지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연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풀 줄 몰라서 틀리거나 시간이 모자라서 1번부터 10번까지 못 푸는 경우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1번부터 10번까지 또한 서술형의 시작이 되는 17번 문항 포함을 해서 총 11개의 문항에서 자칫 실수를 해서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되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실수를 자주 하는 문항에 대해서 연습을 좀 철저히 해두셔야 됩니다. 아, 내가 예를 들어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을 계산할 때마다 뭔가 미스가 나고 계산이 좀 틀려요. 같은 문항이고 같은 유형이고 똑같은 문제라고 나도 생각을 하고 느끼지만 어떨 땐 맞고 어떨 땐 틀린다라고 한다면 이 음수의 제곱근에 대해서는 주변에 있는 선생님이라던가 친구들이라던가 과외 선생님, 아무튼 어떤 도움을 받아서라도 그 파트를 꼭 명확하게 정리해두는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제가 되는, 처음으로 문제가 되는 것들은 노란색에 해당되는 11번 문항, 12번 문항, 18번 문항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딱 어려워할 만한 문항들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이 학교는 그러니까 이 노란색의 경우에는 3등급을 결정짓는다고 보여지는 문항인데요. 그러니까 노란색마저 틀렸다. 그럼 그때는 3등급 이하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의 경우에 보시면 제가 느낀 점은 학생들이 어려워할 만한 단원 자체를 출제했습니다. 그러니까 2차 함수의 최대 최소의 활용이라던가 아니면 나머지 정리에서도 3차식으로 나누는 경우에 해당되는데 요 문항의 경우에는 3차식으로 나누는 경우 이거 문제집에 익숙히 볼 수 있는 문항이지만 두 개가 합쳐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문제 다 완벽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쉽고 빠르고 편안하게 풀겠지만 약간이라도 두 문제 중에 두 가지 유형 중에 하나라도 좀 덜 되어 있는 학생의 경우에는 약간 어려움을 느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요 페이지 자체가 좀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요 네 문제가 붙어 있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 페이지를 보자마자 시험을 볼 땐 압박감을 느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정리해 두셔야 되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13번부터 15번까지 2등급을 가르는 문항입니다. 주황색에서 잘 했을 때 이제 2등급이 결정지어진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 빨간색에 해당되는 킬러 문항을 객관식 마지막 문항인데요. 이 빨간색 킬러 문항을 맞추고 못 맞추고 중요했겠지만 만약에 이 문제를 틀렸다라고 생각을 하고 서술형에서 약간의 감점이 있다라고 보았을 때 네, 주황색 문항이 모두 클리어 되어야 1등급의 안전선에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주황색 문항이 중요한데, 자, 여러분들 보시면 굉장히 계산들이 딱 보시면 알겠지만 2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 그러니까 이 문항의 경우에는 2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의 경우에는 노란색 문항, 주황색 문항 둘 다 출제가 되었죠. 굉장히 난이도가 차이가 납니다. 난이도가 많이 차이가 나게 되고요. 또한 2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 이 문항 또한 여러분들이 계산하는 것을 끝까지 안 해본다거나 이렇게 중간식이 맞구나 하고 넘어가고 학교 선생님이나 학원에서 과외 선생님이 풀어줄 때 나도 저기까지 생각했으니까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면 정말 큰 오산이고, 끝까지 계산을 해보시고 계산을 압축시키고 요약하고 줄일 수 있는 부분들은 확실하게 줄여두는 개념 정리, 문제풀이 정리가 필요합니다. 자, 인수정리인데요. 자, 이 인수정리는 제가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문제집에서 얘기를 한다면 올림푸스 고난도의 4% 정도에 해당되는 문항입니다. 그러나 그 4%에 있는 문항일지라도 좀 여러분들이 많이 보았을 법한 문항입니다. 그러니까 뭐 센 C단계라던가 맞불 시너지라던가 이런 곳에서 한 번쯤은 다 보셨을 문항입니다. 이 킬러 문항도 마찬가지입니다. 킬러 문항은 정확히 제가 기억하기로는 여러 번 보았습니다. 여러 시중 문제집에서 보았지만 제가 가장 최근에 질문을 받았을 때는 맞불 시너지에 있는 문항이 변형이 되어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 기역, 니은, 디귿 보기에 약간의 변화가 있었는데 기본적인 틀은 같았기 때문에 식이 나왔을 때 어려운 식을 해석하는 방향성에 대해서 잘 체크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산 연습을 철저히 할 단원과 개념을 명료하게 해야 될 단원이 분명하다라는 점 인지를 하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원래 문항별로 좀 풀어드리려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이렇게 마지막 총평과 그리고 저만의 준호쌤의 어드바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 5주 계획을 잘 세워서 고득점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총평으로는 전체적인 난이도는 평이했습니다. 이게 쉽다고? 아, 절대 그렇지 않고 평이하다라는 표현은 시중 문제집에서 충분히 볼 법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야? 시험을 봤는데 멘탈이 깨지거나 이런 문항은 없다라는 겁니다. 시중 문제집 3권 정도를 풀었을 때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 어디선가 본 듯한 문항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중요합니다. 등급을 결정하는 문항이 굉장히 확실해요. 그렇기 때문에 쉬운 문항에서 실수가 있었다. 굉장히 큰 타격이 되겠고요. 또 누구나 보아도 이 문제를 맞춰야 내가 2등급이구나, 3등급이구나, 1등급이구나, 아, 나 1등이다 라는 걸 명확하게 판별할 수 있습니다. 자, 조금 1등급 최상위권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좀 잔인한 말을 한마디 하겠습니다. 최상위권 학생들은 100점 받을 각오로 공부를 하셔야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얘기했죠. 대부분의 문항이 시중 교재라던가 교과서에 존재하는 문항입니다. 교과서에서 딱 존재하진 않지만 교사용 자료집이라던가 이런 교과서 출판사별로 해서 부가적으로 선생님들에게 제공되는 문항들에 대해서 굉장히 비슷하게 나왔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제가 느끼기에는 이 시험은요, 서현고 1학년 작년 1학기 중간고사는 평상시에 문제를 푸는 습관, 수학을 공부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시간을 확인하면서 문제를 푸는 친구들과 그냥 푸는 친구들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평이하기 때문에 본인이 실수할 수 있는 요소에 대해서 검산을 해본 친구와 정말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술형에 대해서 크게 언급을 하지 않았는데 이 서술형 문항의 경우에는 특히나 이 서술형이다, 이건 서술형으로만 대비가 된다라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식 작성을 하면서 왜 이 식이 필요한지 이런 한 줄 한 줄 꼭꼭 눌러가면서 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서술형을 어렵지 않게 풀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서술형은 17번부터 20번 문항인데 상으로 표시가 되어 있긴 하지만 시중 참고서에서 충분히 볼 법한 문제입니다. 그러나 시중 문제지에서는 객관식이나 단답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서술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식이 잘 안 써지는 문항에 대해서는 식작성을 꼭 신경 써서 풀어야 됩니다. 평상시에 문제를 풀면서 시간 체크라던가 식작성의 경우에는 꼭 서현고 1학년이 아니라도 수학을 학습할 때에 가장 근본이 되는 것이니까 꼭 이번 기회에 잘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5주간 계획을 서현고 학생들은 작년 중간고사를 보았을 때 제가 제시할 수 있는 저만의 어드바이스는요. 1등급을 위해서는 오답 노트는 필수입니다. 자, 이 오답 노트는 여러분들 요즘에는 그냥 찍어두셔도 태블릿이라던가 핸드폰을 보고 풀 수 있죠. 그래서 친구들이 질문하는 문제라던가 이런 것들 좀 고난이도 문항에 대해서 좀 어려워하는 문항들에 대해서 문제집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아까도 잠시 언급을 했을 때 제가 본 듯하지만 최근에는 마플 시너지에서 봤어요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분명히 그 문항은 문제집에 나오는 문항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참고서 모든 문항을 풀고 모두 다 오답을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친구들끼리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 찍어서 오답 노트 하는 습관 필요하고요. 내가 오늘 풀었더라도 좀 어렵게 느껴지고 이거 시험에 나올 것 같아 라고 하는 문제들은 다 찍어두신다거나 오답 노트를 작성하셔서 다시 한번 찾아보는 문제 찾아보기보다는 시험 직전에 꼭 다시 한번 풀어볼 수 있는 오답 노트를 작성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거 중요합니다. 양치기. 단순히 문제집을 아 그래 전체적인 난이도 평이하다. 시중교재에서 많이 나왔어. 시간 분배가 중요해. 그러면은 나는 시중에 있는 문제집을 모두 풀어보고 <laughs> 양치기죠. 그야말로 양치기를 하고 그냥 시험을 보겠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오답 노트까지 했는데요. 그렇게 할 건데요. 시간 소요가 너무나 크고요. 그리고 헷갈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개념 하에, 여기서 개념이 뭐예요? 라고 많이 물어보는 친구들 많은데 내가 어떤 공식을 썼다. 아, 이건 이런 식의 구조를 갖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든다면 정확하게 개념하에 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문제에서 킬러 문항이라던가 준킬러 그리고 상문제는요. 여러 가지 조건들을 내가 어떤 식으로 배합을 하고 어떤 순서를 갖고 해석을 할지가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개념이라고 통칭해서 뭉뚱그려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순서, 그러니까 문제를 풀긴 풀었어요. 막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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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더니 답은 맞아.
그렇지만 그 풀어낸 과정이 다시 머릿속에 잡히지 않는다면 개념 아예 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순서까지도 개념이란 단어에 모두 포함되니까 그 문제풀이를 좀 양치기보다는 문제풀이를 정확하게, 내가 이 문제를 씹어먹지 못했어. 그러면 될 때까지 다시 한번 풀어보고 다음날 또 풀어보고 그 과정에 대해서 주변 수학 선생님에게 꼭 질문하고 정리해 두셔서 오답노트 작성해 주세요. 자, 시간 관리를 매우 신경 쓰셔야 됩니다. 시간이, 자, 서현고 1학년 작년 시험지는 시간이 많이 제시가 된다면, 무한정 주어진다면 100점이 굉장히 많을 시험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좀 내가 어려운 문항을 풀고 있다, 예를 들어서 블랙라벨 two step을 풀고 있다라고 할 때 해당되는 단원이 있겠죠. 여기서 보듯이 단원들이 세부적으로 나누어 두었죠. 그랬을 때 복소수의 뜻과 사칙연산은 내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유형 하나를 풀어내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2차 함수와 비교했을 때 하나의 유형 3문제에서 4문제 정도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이 내가 얘는 30분, 얘는 1시간 이런 식으로 시간 관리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갔을 때 어떤 문제를 먼저 내가 취사 선택을 해서 풀어야 될지 명확하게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부분이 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시간 분배를 더 해서 문제를 풀어내셔야겠죠. 즉 항상 타임 어택입니다. 이 타임 시간 안에 풀라는 것이 아니고 해당 단원을 공부함에 있어서, 문제를 푸는 것에 있어서 내가 어느 정도 시간을 소요하는지를 알면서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 지금부터 5주 내신 대비를 하실 때 다시 한번 3월 달에 중간고사 범위까지 학습한 문제집이 있죠. 그 문제집에서 틀린 문항들을 다시 한번 풀어보면서 단 오답 노트죠. 그러니까 오답을 하시면서 어떤 단원의 시간이 내가 오래 소요되고 계산이 잘 안 되는지 시간을 재면서 체크를 해주세요. 자, 이 문항 서술형 대비는 따로 진행하지 마세요. 따로 서술형만 모아주세요. 이런 것이 아닙니다. 평상시에 객관식 단답형 문항을 풀 때에 요런 거 서술형에서 내가 이렇게 쓰겠다라는 정리를 명확하게 두셔야 됩니다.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긴 한데요. 순서에 따라서 내가 조건들을 해석하는 순서에 따라 이 문제의 난이도가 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평상시에 고민을 하시고 그 순서는 시간이 지나면 또 까먹어 버리거든요. 이거 내가 기똥차게 한번 풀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풀었지라고 고민하게 되니까 그 풀이 과정을 그냥 오답 노트 찍어두시거나 아니면 기록을 꼭 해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맞춰서 서현고 1학년 학생들은 내신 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문항을 제가 시간 관계상 풀어드리지 못해서 조금 아쉽긴 한데, 대다수의 학생들이 1학기 중간고사는 겨울방학부터 내신 기출을 많이 풀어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굳이 꼭 문제풀이까지 넣어서 좀 더 머리를 어지럽히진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뺐습니다. 그래서 한 문제집을 풀더라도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싶은 말이 같은 학원, 같은 선생님, 같은 반 친구, 같은 교재로 수학 공부를 하더라도 내가 옆에 친구보다 그 똑같은 조건 하에서 더 많은 시간을 투자했지만 시험 성적은 모두가 다르게 나옵니다. 그 이유는 꼼꼼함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떤 전략을 갖고 문제에 임해야 됩니다. 모르는 문제들은요, 물어보고 한 문제를 굉장히 오래 1시간 동안 고민하기보다는 내가 풀 수 있는 것과 풀 수 없는 것을 구분해서 학원 선생님, 과외 선생님에게 질문을 하시고 복습을 1시간 더 해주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러니까 문제집 한 권을 풀어도 씹어 먹어서 내가 이 문제집에서 중간고사 나오면 다 맞출 수 있다라는 각오로 하나하나 문제를 풀어주시고 하루하루를 관성이 아니고 흘러가는 대로 보내지 마시고 정성스럽게 정성으로 대한다면 여러분 1학기 중간고사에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분석한 서현고 1학년 수학이고요. 더욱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학원으로 내원해 주시거나 전화로 상담 가능하니 전화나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하고 저는 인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